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고 동시에 성탄 후 첫 주일이 됩니다. 천주교에서는 이 주간을, 성탄 후 주간을 성가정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왜 성탄 후 일주를 강조하냐면은 예수의 성장 과정 안에서 우리의 영적 성숙과 성장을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고 부모는 자녀가 세상을 보게 하는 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과 행동을 닮아가며 성장하기 때문에 그 자녀는 곧 부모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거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가 하는 행동과 말과 모든 것이 내 눈에 거슬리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외면하고 있는 나의 흠결이고 어둠이라는 것이죠. 자녀를 나무라서 될 일이 아니라 자신을 고쳐야 할 부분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 보라면은 제가 늘 신문을 읽는 모습을 흉내내서 그 위에 앉아서 신문을 읽는데 계속 코를 만져요. 그건 제 모습이었어요. 미사보를 쓰고 혼자서 중얼중얼 기도하고 미사를 드리는 저의 모습을 흉내내는 거죠. 그리고 지 엄마 옆에서 기도하다가 방언도 터지고 그리고 영가도 부르면서 같이 자라났습니다. 우리 아이가 물을 떠달라고 지 엄마한테 요구하는 모습 속에서 저는 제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밥 먹다가 물 떠달라 뭔 소리를 안 하고 내가 가서 필요하면 떠먹거나 내가 움직여줘. 내가 고쳐져야지 자녀가 나를 닮아서 고쳐지는 것이지, 자녀를 고치려고 들면은 더욱 애를 먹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녀는 부모를 보고 세상을 배워가고 자기 정체성을 회복해 가기 때문에 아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보면은 아이를 혼내서 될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 모습을 수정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요셉과 마리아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엘카나와 한나라는 부모도 만나게 됩니다. 두 가정의 공통점은 늘 가정기도가 있었고 매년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명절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늘 하던 습관대로 그 해에도 여전히 엘카나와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갔었고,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가 예루살렘을 찾아간 것이죠. 자녀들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고 동시에 하나님께로부터 양육을 위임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내 틀 안에, 내 생각 안에 가둬서 될 문제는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틀 안에 가둘 때 우리는 제사장, 회당장, 야이로처럼 우리 내면의 딸, 여성성이 죽어갈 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내 자녀들도 숨통이 막히게 된다는 거예요. 지나친 내 통제와 간섭은 예수님께서 변로산상에서 내려왔을 때 제자들이 어수선했습니다. 그것은 악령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고 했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상태였죠. 그때 그 아이가 발작을 일으키고 발악하고 하는 것들은 부모에 대한 반항에 지나친 과잉 제압과 통제로 인한 자기 학대의 모습들입니다. 나의 불안과 나의 염려를 그대로 자녀에게 전승시키는 거예요. 내가 지나치게 간섭하고 통제하는 것을 통해서 아이는 또다시 내가 가졌던 두려움과 불안에 같이 휩싸이게 되는 것이죠. 때문에 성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신 차려 스스로 삼가고 조심하여라. 너희가 두 눈으로 본 것들, 경험한 것들을 명심하고 잊지 않도록 하여라. 평생도록 그것을 마음에 사라지지 않게 하고 그것을 자자손손 깨우치라고 신명기 4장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고, 마음을 다 기울이고 정성을 다 바치고 힘을 다 쏟아 너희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여라. 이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거듭거듭 일러주어라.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들 때나 일어났을 때나 항상 말해주어라. 우리의 신앙적 경험과 체험들을 자녀들에게 나눌 수 있는 우리 신앙인이 되어야지, 신앙 따로 삶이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말씀에 충실했던 두 가정이었고, 그래서 어린 예수와 사무엘은 사람들과 하나님의 총애와 귀염을 받으며 성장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 안에서 양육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독립된 삶, 주체적인 삶, 하나님의 뜻을 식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가 12살 되었다. 이때는 사춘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춘기에는 어찌됐건 독립적인 삶을 살고자 발버둥 치는 그런 때라는 것이죠. 자의식이 결정되는 시간인 것입니다. 자기 정체성을 회복해가는 그런 여정인 것이죠. 적어도 예수는 자발적으로 자의식 안에서 예루살렘에 머물기로 결정했을 것이고, 단지 그것을 부모가 알아차리지 못했다라는 부분인 것이죠. 그는 거기에서 자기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에 대한 몸부림 속에 거기 남아 있었던 것이고, 결국은 거기에 있었던 율법학자들과 함께 묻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답하기도 하면서, 이것이 우리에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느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하느님 앞에 물어가고 답하고 또 들어가야 듣고 묻고 답하는 그런 시간들이 묵상의 시간이고 성찰의 시간들이고 침묵의 기도 시간들인 것이죠. 우린 침묵 가운데 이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부모는 어쨌건 일정 기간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양육을 시켰지만 그 이후로는 청출어람이라는 표현처럼 부모의 믿음을 넘어서는 그런 믿음의 큰 나무로 자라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건 예수를 잃었다가 다시 되찾는 기간이 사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사흘은 혼돈의 시간이고 예수께서 무덤에 갇혔던 바로 그 혼돈의 어둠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이죠. 우리도 신앙의 여정 속에 이렇게 길 잃고 암흑 속에 빠져들 때도 때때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은 우리가 도착해야 할 목적지가 아니라 새로운 여정의 출발점, 시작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성탄은 비로소 내가 하느님께 뽑힌 사람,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 하느님의 거룩한 성도이고 하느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가야 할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차림이 성탄이라면 이제 그때부터 삶이 시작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 뜻에 따르는 삶의 여정들. 그래서 우리의 목적지는 부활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머리에서 가슴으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정을 가고자 길 찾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너를 찾느라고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다시 만났을 때 분노와 안도가 교차하는 그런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때 예수는 느닷없이 왜 나를 찾았냐고, 내가 있어야 할 곳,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모르셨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부모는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는 그 짧은 기간이지만 성전 안에 있으면서 학자들과 말씀을 가지고 토론하고 대화하고 듣고 답하는 과정에서 자기의 정체성, 신적 존재임을 알아차리게 되고 하나님이 곧 내 아버지이심을 깨닫게 되는 자의식이 자라나는 그런 시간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버지 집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곳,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딜까요? 그것은 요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끊임없이 초점을 맞추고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누가복음에서는 있어야 할 곳이 성전입니다. 성전에서 시작해서 성전에서 마무리되는 것이 누가복음 1장부터 24장이죠. 성전에서 분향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성전에 모여서 날마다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누가복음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인데, 성전에 있는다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인 건물 안에 갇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성전 안에 하나님의 지성소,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언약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예언의 말씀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약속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당신의 자비를 우리에게 베풀어 오시는 분으로 누가복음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가는 끊임없이 성서를 깨닫게 하시려고 성서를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리스도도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이르게 하지 않았더냐. 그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길임을 성서가 말하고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머물러 있어야 할 곳은 말씀 안에, 하나님의 성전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 말씀이 오늘 골로새 이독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우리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부여잡고 다시 반추하고 곱씹고 되새김질하는 요 과정을 거쳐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살게끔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생각과 말을, 생각과 고집, 욕망을 쫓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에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끔, 그렇게 우리가 말씀 안에 머물러 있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 주님 머무는 곳이 어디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머무는 곳이 어디에? 15장에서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십자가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지라는 것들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머물러야 할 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지 우리가 성장해지고 우리가 자라나는 것이죠.
말씀으로 갓 태어났을 때 갓 태어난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고 베드로는 우리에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갓난 아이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으로 자라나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성탄, 아, 내가 누구인지 알아차렸다. 내가 말씀 안에서 내가 하느님께로 보냄받은 광야에 외치는 이의 소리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신 것은 나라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하는 것이었구나 라는 알아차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안에서 길을 갈 수 있는 에너지로 힘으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을 반복해서 되새기고 되새기고 곱씹어서 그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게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강제하게끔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분의 사랑에 못 이겨서 우리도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때문에 성탄은 이제 도착점, 목적지가 아니라 새로운 여정의 출발점, 시작점이라는 것이죠. 이제 성탄한 사람, 아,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차린 사람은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물어야 돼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제2독서에서는 오늘 잘 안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 뽑힌 사람, 그런 사람들은 그분의 사랑 안에서 온유와 겸손을 가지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늘 감사하고 모든 이들을 품어 안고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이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남은 며칠 동안 다시 한번 말씀 안에 거함으로 그 말씀이 우리를 살아 움직이게끔 만들기 위해서 다시 곱씹고 되새기고, 베네딕트 수도자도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말씀을 곱씹어라, 되새겨라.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움직이게끔 하는 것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분의 사랑 안에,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죠. 남은 기간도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생명력이 되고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은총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말씀 안에 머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